안녕. 어, 내가 오늘 너 화장해주려고 왔어. 너 오늘 벚꽃 구경 간다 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추운 날씨에 무슨 벚꽃 구경을 간다고. 아니다, 지금 따뜻하지? 그래. 근데 벚꽃 구경 가가지고 헌팅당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너 이쁘게 꾸며주려고. 어, 그러면은 빨리 말하지 말고 시작하자. 일단은 너 지금 보니까 어, 스킨이랑 로션이랑 선크림은 다 바르고 온 거지. 어, 당연히 세수도 했고. 그러면은 일단은 너 저기 가가지고 앞머리 마는 거 있잖아. 그거 가지고 너 앞머리 말고 와. 응. 빨리 말고 와. 됐어? 빨리 와. 그럼 내가 이제 화장해줄게. 너 거의 다 했으니까 우선 이 컨실러부터 발라줄게. 이거는 더샘 건데, 더샘, 더쌤이 아니라 더샘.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인데 이걸 내가 발라줄게. 네 피부톤에, 응, 내 피부톤이랑 네 피부톤이랑 비슷해서 내 거 다 맞아. 자, 발라줄게. 자, 일단은 이 볼 부분 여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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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음, 이렇게 볼 부분 발라주고 여기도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코에 좀 난 거 해줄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다크서클 가려줄게. 서클은 이렇게. 자, 됐다. 너 어릴 때는 몰랐는데 요즘에 보니까 되게 뭐 많이 났다. 얼굴 관리 좀 해. 그 다음은 이제 파우더 발라줄 건데, 파우더는 이거를 쓸 거야.
이거 라라베시 악마 쿠션인데 이거 발라줄게. 이거 우리 엄마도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 응. 자, 발라줄게. 자, 일단 여기 딱 잡고, 자, 이쪽에도, 자, 이마도 됐어. 응? 나 당연히 손 씻었지. 응? 너를 화장을 시켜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뭐 하면 될까? 그래, 맞아. 내가 팩트, 팩트를 발라줄게. 난 처음에 팩트라고 해가지고 뭐 사실 말하는 줄 알았거든? 사실. 근데 아니더라고. 자, 이거는 이니스프리 건데 미네랄 크리미 팩트라는 거야. 피부과 테스트 완료했대. 안심해. 자, 이렇게 내가 팩트를 발라주도록 하겠다. 자, 이쪽부터. 됐어. 어, 이거 많이 일어난다. 자, 그 다음은 내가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를 해줄 거야. 이건데 사실 처음엔 이게 뭔지 몰랐는데 보니까 하이라이터더라고. 자, 이렇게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거 헤라 거야, 헤라 거.
되게 많이 썼지. 중간이 거의 없어졌어. 이거는 브러쉬로 할 건데 브러쉬가 되게 크니까 놀라지 마. 짜잔, 진짜 크지? 이거를 이 얼굴에다가 이렇게 슈슈슈 할 거야. 이렇게. 알겠지? 해볼게. 자, 이렇게 쑤시쑤시 한 다음에 발라줄게. 자, 이렇게. 자, 슥슥슥 슥슥 발라주겠다. 슥슥 슥슥 눈 피해서 슥슥슥슥 이렇게 발라주면 된다. 그 다음은 이제 눈이랑 눈썹 할 거야. 음. 눈썹은 음, 대충 할 거야. <laughs> 다듬지도 않을 거야. 이걸로 할 건데 이거 다 뭉개졌어. 그래도 색은 나오니까 괜찮아. 자, 여기 눈썹 부분 할게. 자, 이렇게 또 쓱쓱 쓱쓱쓱쓱 이렇게 눈썹을 이쁘게 그려줄 거야. 이렇게 또 쓱쓱 쓱쓱 눈썹을 이쁘게 그려줬다. 됐어. 이제 내가 어, 이거 해줄 거야. 이거 섀도우, 섀도우 여기 바르는 거 알지? 근데 내가 글로 못 배운 게 하나 있어. 바로 섀도우인데 섀도우가 손으로 바르는 건지 브러쉬로 바르는 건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나는 그냥 음, 손으로 바를 건데 혹시 손으로 바르는 게 아니어도 용서해줘. 자, 이렇게 일단 여기 중에서 제일 연한 색깔 말고 두 번째 색깔, 이 두 번째 색깔을 내가 발라줄게. 자, 일로 와. 자, 이렇게 눈두덩이 위에 여기, 이 편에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줄 거야. 눈 감아봐봐. 어. 자, 이렇게 또 됐다. 거봐, 눈 감으니까 빨리 끝나지? 그 다음은 이제 네가 살짝 살짝 그래도 눈을 좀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살짝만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야. 진짜 살짝. 자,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지? 약간 지휘봉처럼 생겼어. 이렇게 빰빰빰빰. 자, 여기 요렇게 그려줄 건데 살짝 요렇게 이렇게 표현해야 되지. 살짝 위로 가게 말고 밑으로 가게 아이라인을 그릴 거야. 눈꼬리가 밑으로 가게. 이렇게 자, 슉, 밑으로 가게끔 이렇게 됐다. 그다음에 이쪽도 됐어. 그 다음은 이제 대망의 마스카라 하기 전에 이거 할 거야. 뷰러. 뷰러 할 건데 이거 내가 뷰러를 좋아하는 이유가 나도 할 수 있잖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화장품 중에는 뷰러밖에 없어. 이렇게 뷰러 집을, 집을 수 있으니까. 자, 근데 어떤 사람은 뷰러를 집어넣고 이렇게 마스카라를 바르더라고. 근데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 자, 해줄게. 자, 여기로. 잠시만. 아이고, 잘 안 끼워졌어. 이렇게 위로 올려가지고 탁. 알겠지? 위로 올려서 탁 잡고 위로 올려서 놓고 잡고 올려서 놓고. 자, 그 다음에 또 이쪽 반대쪽 잡고 올려서 놓고 올려서 놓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뷰러 찝는 소리. <clears throat> 나는 개인적으로 뷰러 찍는, 찝는 소리가 되게 좋더라. 그리고 내가 목이 아파가지고 가끔씩 이렇게 말하다가 삑사리 같은 거 아까처럼 그렇게 날 수도 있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진짜 마스카라. 마스카라 할 건데 내가 아까도 말했잖아. 화장 바보라고. 화장 진짜 못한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티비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집어넣고 바르는 걸 한 거야. 안 그러면 눈에 다 묻고 그럴 것 같아, 나. 난 그럴 것 같아. 알겠지? 자, 일단 마스카라 이거 뭐냐면 더 페이스샵 건데 디자이닝 브로우 칼라인데. 자, 발라줄게. 일단은 이걸로 가지고 찝고 찝고 여기로 이렇게 슥슥슥 가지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찝고 이렇게 발라주면 되겠지. 대충 이렇게 해놓고 다시 한번 발라줄게. 이렇게 그냥. 이거 뷰러로 해도 잘 안 되네. 뷰러로 한 게 내려가기 전에 이렇게 해줄게. 또 됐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자, 그 다음에 이거 닦고 이제 대망 립스틱. 립스틱 발라줄 건데 나는 립스틱을 어떻게 발라줄 거냐면 어, 틴트랑 립스틱이랑 다 같이 발라줄 거야. 일단 틴트는 이거고 립스틱은 이건데 개인적으로 이 립스틱 진짜 좋아. 우리 엄마도 이 립스틱을 제일 좋아해. 아, 아니다. 이게 틴트가 아니구나. 이게 틴트가 아니라 잠만, 내가 틴트 좀 찾아볼게. 근데 너는 내 생각에는 조금 빨간 것보다는 약간 이런 색깔보다는 이런 색깔이 어울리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 색깔을 발라줄게. 이렇게 빨강빨강한 색깔 있잖아. 이런 색깔들보다는 이렇게 연한 색깔이 핑크핑크한 색깔이 나, 너는. 그래서 내가 어떤 유튜버 분한테 음, 보다가 들은 건데 틴트랑 립스틱을 같이 발라도 좋더라고. 그래서 내가 틴트랑 립스틱을 같이 발라줄 거야. 자, 일단은 립스틱부터 바르고 그 다음에 틴트로 발라줄게. 자, 일단 이거는 무슨 립스틱인지 잘 모르겠어. 클리오 버진 키스 텐션 립 피치니스타라는데 내가 어른이 되면 꼭 이거 쓸 거야. 너무 좋아. 이것밖에 안 남았어. 이게 끝이야. 발라줄게. 자, 해야 돼? 에, 해봐, 에. 어, 됐다. 자, 이렇게 위에 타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밑에 타고 밑에 이렇게 됐다. 이게 발색이 어떻냐면 되게 진짜 봐봐. 이렇게 발색이 이렇게 돼. 보여? 진짜 발색이 잘 되고 이쁘고 그래. 이 발랐는데 발색 보여줘서 뭐해. 자, 그럼 닦을게. 그래, 닦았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틴트 발라줄 거야. 일단은 해봐봐. 아까 립스틱 좀 스며들어가게. 자, 에, 또 해봐봐. 지금 다 삐져나가고 있어. 오케이. 틴트는 사실 안쪽에 삼분의 일 정도만 바르면 되거든? 그게 이쁘대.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화장이 다 끝났어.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지. 그러면 이제 앞머리 풀어봐봐. 어, 앞머리 역시 엉클어졌네. 내가 이걸로 빗질해줄게. 자, 이렇게. 됐어. 잘 됐다. 이제 벚꽃 구경하러 가가지고, 응, 빨리 가. 어, 벚꽃 구경하러 가가지고 남친 생기면 나한테 한턱 쏴야 된다. 안녕, 잘 갔다 와.